자, 단원평가 문제 봅시다. 자, 1번. 그림 가는 빛이 거울에서 반사하는 모습을 나타냈고요. 그 다음에 나는 공기에서 물로 들어가니까 이 경우는 뭐가 일어납니까? 굴절이 일어나게 되죠. 자, 입사각, 반사각은 항상 같고요. 가에서 A가 90도에서 여기가 30도니까 그 요각은 60도가 될 거고, 따라서 반사각의 크기도 똑같이 몇 도가 돼야 돼요? 60도가 돼야 되니까 맞죠? 여기서는 입사각의 크기가 여기서 굴절각의 크기보다 크죠? 그 다음에 입사각이 커지면 굴절각도 따라서 커지고요. 그 다음에 이 수조에 젓가락을 비스듬히 넣으면은 젓가락이 꺾여 보이게 된다. 그러면은 틀린 게 없네. 아, 3번이 틀렸구나. 입사각보다 굴절각이 큰 게 아니라 입사각이 굴절각보다 크죠. 그죠? 이씨자. 아, 저거 왜 이렇게 어려운가 모르겠어. A가 B보다, B가 A보다. 맨날 헷갈려. 자, 다음 2번. 전등 아래 놓인 화분이 우리 눈에 보이게 되는 빛의 진행 경로로 옳은 것은 반사된 빛이 우리 눈으로 들어와야지 맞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1번이 맞고요. 그 다음에 3번. 여러 종류의 거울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볼록 거울은 빛을 퍼뜨립니다. 오목 거울은 빛을 모으게 하고요. 볼록 거울에 의한 상은 항상 실물보다 작아서 누구하고 똑같아요? 오목 렌즈도 항상 실물보다 작은 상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쵸? 자, 그 다음에 4번. 그림은 유나가 멀리 있는 평면 거울을 통해 광고판을 보고 있대요. 그럼 광고판이 평면 거울에 반사돼서 유나한테 이렇게 갈 거란 말이에요. 광고판에서 나온 빛이 거울에 반사된 뒤 유나의 눈에 들어간다. 그쵸? 그러니까 광고판을 볼 수 있고요. 자, 유나가 볼 때 거울 속의 광고판은 자신의 위치에서 여기서부터 얼마나 떨어져요? 2m 떨어진 거리에 있으니까 유나의 위치에서 본다면은 몇 미터가 떨어져야 돼요? 5m가 떨어져야 되겠죠. 유나가 보기에 광고판의 글씨는 실제보다 작게 보이는 게 아니라 등배율이기 때문에 같은 사이즈로 보입니다. 그래서 1번. 그 다음에 4번. 그림은 숟가락의 앞면과 뒷면에 자신의 얼굴을 매우 가까이 비추었대요. 즉, 가 안쪽은 무슨 거울하고 똑같아요? 오목 거울하고 같은 상태고, 나 같은 경우에는 볼록 거울하고 같은 상태가 되니까 여기서는 볼록 거울은 무조건 어떻게 보입니까? 작고 바로 선 상이 보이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오목 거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너무 가까이 가게 되면은 볼록 렌즈처럼 크고 확대된 바로선 상이 보이게 돼요. 멀면 뒤집어진 작은 상이 보이는데 일정 수준 이상 아주 가까이 가게 되면은 바로선 확대된 상. 그러니까 오목 거울 같은 경우는 누구랑 거의 상이 비슷해요? 볼록 렌즈하고 상이 거의 비슷하게 나타나게 돼요. 자, 그 다음에 6번. 그림은 거울에 물체가 가까이 있을 때 생기는 상의 모습을 나타냈대요. 자, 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무슨 거울이에요? 볼록 거울에 해당이 되겠죠. 가까이 있는데 작은 상이 생겼으니까 예, 볼록 거울에 해당이 되고, 나 같은 경우에는 확대된 상이 보인 걸로 봐서는 오목 거울에 해당이 될 거예요. 따라서 가는 볼록 거울에 해당이 되고, 예, 얘는 퍼트리죠. 넓은 시야를 보게 해주니까 따라서 옳게 짝지어진 것은 2번에 해당이 되겠죠. 그렇죠? 볼록 거울, 그 다음에는 도로 안전용 거울로 사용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나는 오목 거울이고, 오목 거울에서는 여기서는 해당 사항이 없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맞고, 그 다음에 7번 렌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볼록 렌즈는 두꺼운 쪽으로 빛이 꺾이니까 한 곳으로 모아지죠. 그 다음에 볼록 렌즈를 물체에 가까이 대고 보면은 상이 실물보다 훨씬 더 커 보입니다. 돋보기처럼 보이니까 틀렸고, 오목 렌즈는 빛을 퍼트리죠. 오목 렌즈로 물체를 보면 상이 실물보다 항상 작게 보여요. 오목 렌즈는 근시 교정용으로 쓰이니까 맞는 거는 1번이죠. 그 다음에 8번. 그림은 볼록 렌즈랑 오목 렌즈를 통해 멀리 있는 물체를 관찰했어요. 오목 렌즈 같은 경우에는 항상 어떻게 보입니까? 바로선 축소된 상만 보여요. 그러니까 이 가가 바로 뭐가 되겠어요? 오목 렌즈에 해당이 될 거고, 뒤집어진 작은 상이 생기는 얘는 볼록 렌즈에 해당이 될 거예요. 따라서 가는 항상 바로선 상이 생긴다. 가는 물체가 멀어질수록 상이 점점 작아져요. 나는 항상 실물보다 작은 상이 생기는 거는 아니에요. 아주 가까이 가져가게 되면은 확대된 상이 생기기 때문에 틀렸죠. 자, 그 다음에 9번. 물체의 색은요, 흰색은 흰색 빛을 흡수하는 게 아니라 모든 빛을 다 반사하는 거죠.
초록 잎은 초록색 빛을 반사하고요. 빨간 모자는 빨간색 빛을 반사하고, 파란 바지는 파란색 빛만 반사하고, 예, 대신에 검정색 종이는 모든 색의 빛을 다 흡수하겠죠. 자, 그 다음에 10번. 빛의 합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가 않은 것은, 빛은 합성하면 할수록 어떻게 돼요? 밝아집니다. 그래서 모든 빛을 다 합성을 하면 무슨 광이 나와요? 백색 광이 나타나게 되죠. 그죠? 그 다음에 빛의 삼원색은 RGB에 해당이 되니까 예, 맞고, 빛의 삼원색을 합성하면 흰색 맞고요. 자, 빨강, 파랑, 자홍색 맞고, 예, 그 다음에 백색광을 프리즘으로 나눠주면 여러 색깔로 보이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11번. 여러 가지 조건에서 물체의 색을 관찰할 때 물체의 색이 같아 보이는 것은, 여러분들 노란색 조명은 뭐랑 뭐랑 섞여 있는 광이에요? 초록이랑 빨강이랑 섞여 있는 광이고, 자홍색은 뭐예요? 빨간색하고 파란색이 섞여 있는 색에 해당이 되니까 이 중에서 빨간 빛이 빨간 빛에 반사돼서 얘는 무슨 색으로 보입니까? 빨간색으로 보여요. 파란색 조명 아래에 있는 초록색 나뭇잎은 이거는 뭘로 보입니까? 그냥 검정색으로 보이죠. 청록색 같은 경우에는 뭐하고 뭐가 섞여 있는 빛이에요? 청색광이랑 녹색광이 섞여져 있는 빛에 해당이 되고, 빨간색은 그냥 빨간색이니까 얘는 뭘로 보입니까? 반사되는 빛이 없죠. 그쵸? 그러니까 검정으로 보일 거고, 그 다음에 자홍 조명은, 자홍은 뭐예요? 파랑하고 빨강색이 섞여 있는 빛이고, 파란색 가방은 이 중에서 파란 빛을 반사해서 파란색으로 보이게 될 테니까 검정으로 보이는 니은하고 디귿이 같은 색으로 보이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합성된 빛인 것도 생각을 해줘야 되고, 원래 색이 뭐랑 뭐랑 합쳐진 색인가도 생각을 해줘야 되죠. 자, 오른쪽 그림은 레몬 사진에서 나오는 스마트 기기의 화면이래요. 자, 레몬에서 일단 노란색 같은 경우에는 뭐하고 뭐하고 합쳐줘야 돼요? 초록이랑 빨강이랑 합쳐줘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잎사귀니까 초록 색깔이 나와야 되겠죠. 그렇죠? 따라서 기역은 초록색이고 니은은 빨간색에 해당이 돼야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13번. 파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주기가 크면은 진동수는 작아지죠. 왜요? 진동수는 뭐에 해당이 되니까 구하는 방법이 주기분의 1에 되니까 진폭은 진동 중심에서부터 마루나 골까지 거리, 그 다음에는 매질의 위치가 나머지는 다 맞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1번하고 2번 두 가지가 틀렸네요. 자, 그 다음에 14번. 그림은 용수철을 좌우로 흔들어서 용수철 파동을 발생을 시켰대요. 자, 5초 동안에 10회 흔들었으면 1초 동안에 몇 번 흔들리는 거예요? 두 번 흔들리는 거니까 진동수는 2Hz고 주기는 0.5초에 해당이 되겠죠. 매질은 용수철 맞고요. 더 빠르게 흔들면 진동수가 커지는 겁니다. 많이 흔들리니까. 틀렸고, 그 다음에 더 세게 흔들면 진폭, 진동수 다 맞죠? 2번이 틀렸죠. 그 다음에 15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소리가 나는 스피커 앞에 촛불을 켜놨더니만 촛불이 흔들렸대요. 소리 때문에 공기가 진동을 해서 촛불이 흔들리는 거예요. 예, 스피커의 진동판이 진동해서 소리를 내고요. 예, 스피커에서 소리가 전파돼서 에너지가 전달되니까 촛불이 흔들렸겠죠. 촛불이 흔들리는 까닭은 바람이 나오는 게 아니라 공기가 진동해서 나타나게 되는 현상이에요. 자, 그 다음에 16번. 오른쪽 그림은 진행하는 두 파동 A, B를 위치 거리 그래프로 나타냈는데 둘은 일단 뭐가 똑같아요? 파장 길이는 똑같아요. 대신에 진폭이 B는 5cm고 A가 3cm니까 진폭은 B가 A보다 크죠. 파장 길이가 똑같고 주기는 여기서 시간이 안 나왔기 때문에 알 수가 없어요. 한 파장 길이 둘 다 몇 cm예요? 8cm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맞는 거는 2번이 맞고, 그 다음에 17번. 그림은 여러 가지 소리의 파형을 나타냈는데 소리의 세기는 진폭에 해당이 되는데 진폭은 둘 다 셋 다 몇 칸씩이에요? 두 칸씩에 해당이 되니까 세기는 다 같고요. 가장 높은 소리는 진동수니까 요 안에 몇 파장이 들어있나 보면 되겠죠. 얘는 몇 파장? 하나, 둘, 세 파장 들었고, 얘는 하나, 둘, 세 파장 들었고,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파장 들었죠. 그러니까 얘가 진동수가 나머지의 두 배니까 맞고요. 나하고 나는 진폭하고 진동수가 같지만 뭐가 달라요? 파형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우리가 다른 소리로 구분을 해줄 수 있어요. 자, 다음 18번. 소리가 다르게 들리는 까닭, 뭐 때문에 다르게 들리는가를 확인해 줘야 되는데 1번 보면 기타 줄이 가늘수록 높은 소리를 낸다. 진동수.
남자 목소리, 여자 목소리도 진동수. 실로폰의 도와 피아노의 도음은 서로 다르게 들리는 거는 진동수 때문이 아니라 파장의 형태인 파형이 달라서 다르게 들리는 거죠. 나머지는 전부 다 진동수 때문이에요. 자, 그 다음에 19번. 그림과 같이 물체가 거울에서 멀리 떨어졌을 때 거울에 거꾸로 선상이 생겼어요. 축소된 거꾸로 선상이 생기는 거울은 뭐밖에 없어요? 오목 거울밖에 없고요. 오목 거울이 이용되는 얘는 가까운 거리에서 확대돼서 보이기 위해서는 화장대 거울을 쓰는 경우나 아니면은 빛을 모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자동차의 전조등에 빛을 모으는 그런 용도로 사용이 가능해요. 자, 그 다음에 20번. 그림과 같이 상이 망막 뒤에 맺혀서 가까이 있는 물체는 잘 보지 못하는 시력 이상을 원시라고 해요. 그러면 빛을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앞으로 당겨줘야 돼요. 그럼 빛을 당겨주려면 빛을 모아야 되는 거니까 요 앞에다 뭘 놔야 돼요? 이렇게? 볼록 렌즈를 놓으면 얘가 빛이 여기서 한번 꺾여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 꺾인 빛이 다시 한번 꺾여서 이렇게 요 앞에 이렇게 맺힐 수 있어요. 따라서 뭘 사용해 줘야 됩니까? 볼록 렌즈, 볼록 렌즈를 사용을 해 줘야 되고, 그 까닭은 빛을 굴절시켜서 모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네, 자, 그 다음에 21번. 그림은 흰색 종이에 빨간 빛하고 파란 빛을 같은 색으로 겹치게 비춘 모습을 나타냈대요. 그럼 A는 빨간 빛하고 파란 빛하고 섞였으니까 무슨 색으로 보입니까? 자홍색으로 보여야 하고요. A 부분에 다른 빛을 비추어서 흰색으로 보이게 하려면 빛에 삼원색을 섞어야 되는 거니까 초록색 빛을 섞어주면은 백색광으로 나타나겠죠. 모든 색깔의 빛, 삼원색을 섞으면 백색이 나오니까. 자, 다음 22번. 그림과 같이 오른쪽으로 진행하는 어떤 파동이, 자, 지금 보면은 0.1초 동안에 마루 위치가 여기에서 일로 갔어요. 즉 0.1초 동안에 몇 센치 이동했어요? 5cm를 이동했는데 이 파동의 한 파장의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죠. 몇 센치예요? 20cm가 한 파장의 길이에요. 따라서 한 파장을 가는 데는 몇 초가 걸립니까? 0.4초가 걸립니다. 그러면은 이 파동의 주기가 바로 뭐 얼마가 돼요? 0.4초죠. 그래서 파장은 마루에서 마루까지 거리를 재주면 되니까 몇 미터? 20, 아, 센치가 아니구나. 미터구나. 네.
20m고 진동수는 주기가 몇 초예요? 지금 구해줬죠. 0.4초니까 따라서 주기분의 1이 진동수가 되니까 2.5Hz. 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23번. 그림과 같이 우주에 있는 두 사람은 서로 떨어져서 말하면 서로 목소리를 들을 수가 없죠. 그렇죠. 왜 그러냐면은 우주는 여러분들 무슨 상태예요? 그렇죠. 진공 상태이기 때문에 따라서 소리는 매질이 없으면 전달 자체가 안 되죠. 네. 자, 그 다음에 24번. 북을 세게 칠 때와 약하게 칠 때 여기서 뭐가 달라지는 겁니까? 진폭이 달라지는 거죠. 즉, 북을 세게 치면은 진폭이 커지는 거고 약하게 치면은 진폭이 작아져서 소리의 세기가 달라지고 나머지 진동수하고 파장은 어떻게 돼요? 똑같죠. 왜? 북을 치는 간격이나 위치는 일정하게 했다고 했으니까 나머지는 동일할 거예요. 진폭만 달라질 거고. 25번. 그림은 어느 노래 악보의 일부분이다. 이거 무슨 노래야? 산 위에서 부는 바람 그 노래인가 본데? <laughs> 시원한 바람 몰라? 아이 진짜. <laughs> 이 부분을 부를 때 진동수가 가장 큰 음은 여기서 가장 높은 음이어야 되겠죠? 그럼 누구예요? 위죠, 위. 그죠? 가장 큰 음은 결국에는 가장 높은 소리니까. 네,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